할렐루야. 우리 역대하 16장 1절에서 14절까지 말씀입니다. 아사왕 제36년에 이스라엘 왕 바아사가 유다를 치러 올라와서 라마를 건축하여 사람을 유다 왕 아사에게 왕래하지 못하게 하리 한지라. 아사가 여호와의 전 곡간과 왕궁 곡간에 은금을 내어다가 다메섹에 사는 아람 왕 벤 하닷에게 보내며 이르되 내 아버지와 당신의 아버지 사이에와 같이 나와 당신 사이에 약조하자. 내가 당신에게 은금을 보내노니 와서 이스라엘 왕 바아사와 세운 약조를 깨뜨려 그가 나를 떠나게 하려 하매 벤하닷이 아사 왕의 말을 듣고 그의 군대 지휘관을 보내어 이스라엘 성읍들을 치되 이온과 단과 아벨 마임과 납달리의 모든 국고성을 쳤더니 바아사가 듣고 라마 건축하는 일을 포기하고 그 공사를 그친지라. 아사 왕이 온 유다 무리를 거느리고 바아사가 라마를 건축하던 돌과 재목을 운반하였다가 게바와 미스바를 건축하였더라. 그때 선견자 하나니가 유다 왕 아사에게 나와서 그에게 이르되 왕이 아람 왕을 의지하고 왕의 하나님 여호와를 의지하지 아니하였으므로 아람 왕의 군대가 왕의 손에서 벗어났나이다. 구스 사람과 룹 사람의 군대가 크지 아니하며 말과 병거가 심히 많지 아니하더이까. 그러나 왕이 여호와를 의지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왕의 손에 넘기셨나이다. 여호와의 눈은 온 땅을 두루 감찰하사 전심으로 자기에게 향하는 자들을 위하여 능력을 베푸시나니 이 일은 왕이 망령되어 행하였은즉 이후부터는 왕에게 전쟁이 있으리이다 하매 아사가 노하여 선견자를 옥에 가두었으니 이는 그의 말에 크게 노하였음이며 그때 아사가 또 백성 중에서 몇 사람을 학대하였더라. 아사의 처음부터 끝까지의 행적은 유다와 이스라엘 열왕기에 기록되니라. 아사가 왕이 된 지 39년에 그의 발이 병들어 매우 위독하였으나 병이 있을 때에 그가 여호와께 구하지 아니하고 의원들에게 구하였더라. 아사가 왕위에 있은 지 41년 후에 죽어 그의 조상들과 함께 누움에 다윗성에 자기를 위하여 파두었던 묘실에 무리가 장사하되 그의 시체를 법대로 만든 각양 향재료를 가득히 채운 상에 두고 또 그것을 위하여 많이 분향하였더라. 아멘. 우리는 아사의 마지막 인생을 보았습니다. 아사는 원래 하나님을 의지했던 강력한 왕이었습니다. 특별히 이 아사는 이 굉장한 이 뭡니까? 이 힘이 있는, 그러니까 구스 사람과 군대와 전쟁을 해서 이겼던 경험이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그가 말년에 이 바아사가 유다를 치러 올라와서 라마를 건축하고 그리고 왕래를 못하게 하려 한 것을 통하여서 겁을 먹었습니다. 실제적으로 바아사가 쳐들어온 것도 아니고 그냥 이 성을 쌓은 것이죠.
더 바아사가 강력해질 것을 예고하여서 그는 아사는 바로 벤 하닷, 아람왕 벤 하닷에게 은금을 보내어서 도와달라고 이렇게 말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사실 이 북이스라엘은 동족이고 아람 벤 하닷은 이방민족이에요. 어떻게 이방민족의 손을 빌어서 북이스라엘을 칠까? 그리고 아사는 하나님을 믿는 왕으로서, 그리고 이 남유다에 제사장과 레위 지파와 선지자가 있습니다. 그럼 하나님을 더 의지하면 됩니다. 아무리 세상이 그리고 적군이 강해 보여도 하나님의 율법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전쟁에서 승리하게 하신다고 하셨을 뿐 아니라 아사는 이미 한번 경험을 했던 왕입니다. 그리고 끝까지 하나님을 의지했어야 되는데 그는 노년에 하나님을 향한 신앙이 약해지면서 오히려 이 아람 왕 벤 하닷에게 의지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이 벤 하닷이 군대 지휘관을 보내지만 오히려 또 남유다도 힘들게 하는 그러한 형국으로 흘러가게 된 것입니다. 물론 바아사가 이로 인하여 라마 건축하는 것을 포기했지만 오히려 이 아람이 강해지는 빌미를 제공했던 것이죠. 그래서 이 선견자 하나니는 분명히 이 아사 왕에게 책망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선지자가 있다는 것은 참 복이고요. 특별히 열왕기 상하, 역대 상하에서 역대하에서 중요한 존재가 선지자입니다. 선지자는 왕의 잘못을 책망하고 왕이 분명히 하나님의 뜻을 저버릴 때마다 나타나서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자였습니다. 선지자를 박해하고 핍박한다는 것은 하나님을 저버리는 것입니다. 이 아사가 얼마나 교만해졌냐면 선견자 하나니가 와서 아람왕을 의지한 왕을 책망합니다. 그죠? 그는 분명히 말합니다. 8절에 구스 사람과 룻 사람의 군대가 컸는데 그때는 더 많았는데 왕 말과 병거가 그때 여호와를 의지한 거 왜 잊으셨습니까? 하면서 16장 9절에 위대한 말을 하죠. 선견자 하나니가 여호와의 눈은 온 땅을 두루 감찰하사 전심으로 자기에게 향하는 자들을 위하여 능력을 베푸시나니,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전심은요, 그 순간의 집중도 말하지만 시간적으로 평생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아사가 처음에는 전심으로 하나님을 의지했지만 아사의 후반 인생에서는 전심을 잃어버렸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하나니는 다시 한 번 더 아사에게 기회를 주는 겁니다. 지금이라도 회개하고 전심으로 주님을 의지하고 열방을, 열국을 의지하지 마십시오. 벤하닷, 아람 왕 벤하닷은 결국 당신에게 올무가 될 것입니다. 이렇게 말하는 것이죠. 그리고 왕이 망령되이 행했다. 그리고 이후부터는 왕에게 전쟁이 있는데 그 전쟁이 뭡니까? 아람과의 전쟁이죠. 그때 이때 아람과의 전쟁이 심해집니다. 그죠? 그러니까요. 결국 이때부터 계속 이 아사의 아들 요사밧 얼마나 많은 전쟁이 있었습니까? 아람과의. 그죠? 물론 이 아사와 남유다의 아사와 북이스라엘 바아사 간에 일평생 전쟁이 있었다라고 열왕기 상에서 그렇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일평생 전쟁이 있지만 이 전쟁을 피해서는 안 됩니다. 이 전쟁은 감당해야 됩니다. 우리도 영적 전쟁이 있습니다. 영적 전쟁을 피하려고 세상적인 방법이나 다른 것을 의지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영적 전쟁은 우리가 예수님 오시는 그날까지 치러야 되고 피할 수 없는 것입니다. 아사는 영적 전쟁을 피하려고 했습니다. 그는 바아사와의 전쟁을 피하려고 이 벤하닷을 의지함으로 오히려 더 큰 전쟁에 직면하게 된 것입니다. 이때라도 아사가 회개를 해야 되는데, 그러나 아사는 오히려 선견자 하나니를 옥에 가두어 버렸습니다. 그리고 백성 중에 몇 사람을 학대했다. 이 백성 중에 몇 사람은 아마도 경건한 자를 말하겠죠. 여러분, 왕이 선지자를 학대하는 것은 최악입니다. 다윗이 우리아 아내 밧세바를 범했지만 하나님께 용서하신 이유는 나단 선지자의 말을 듣고 회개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아사는 회개했어야 합니다. 결국 아사는 발에 심각한 병이 들었습니다. 그는 위독했습니다. 그때라도 하나님을 전심으로 찾았어야 되는데 그는 의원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제 추석 연휴가 시작됩니다. 이 추석 연휴 동안에 너무 세상적인 것에 마음을 뺏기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이 추석 연휴 동안에 너무 너무 흥분되어 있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늘 예배 중심으로 삶을 살아가야 됩니다. 추석 명절은 늘 말씀드리지만 이번에 추석 순서지도 만들었지만 전도의 시간이고 전도의 기회로 삼아야지, 헌신하고 섬기는 우리가 즐기는 날이 아니라 희생하고 섬기는 날이 추석이고, 그리고 가족과 함께 행복한 시간을 보내는 것에 만족해야지, 더 많은 쾌락이나 특히 우리 중고등부 친구들이 추석 기간 동안에 너무 게임방에 많이 가서 담배 연기도 많이 마시고 밤새 폭주하는 거 정말 좋지 않은 습관을 들이는 것입니다.
저는 이전에 우리 특히 가족이 멀리 있지 않고 가까이 있고 이런 친구들에게 추석 설날 때 교회에서 공부를 하도록 했습니다. 용돈도 주고 밥값도 주면서 교회에서 모여서 공부하라. 그때 열심히 공부했던 세대가 바로 우리 명철 강사님, 김영기 우리 집사님, 이런 또래들입니다. 한나 선생님, 이런 또래들이 이제는 교사가 되었고 이제 다음 주면 다다음 주 명철 강사님 목사님이 됩니다. 정말 신실하게 방학뿐 아니라 이 추석 설날 연휴에도 공부를 했습니다. 특별히 우리 중고등부 친구들은 이 추석 하루 정도는 쉬지만은 친척 집에 가지만은 차 안에서도 공부를 하고 가서도 공부를 하고 너무 이 공부에 손을 놓으면 안 됩니다. 공부는 습관이고 항상 이어져야 됩니다. 하루에 꼭 영어 한 문장을, 한 본문을 해석하는 그런 이 습관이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신앙도 전심으로 주님을 향해야 됩니다. 전심은 신실함입니다. 한순간의 집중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승리한 이후에도 하나님을 의지하고 실패할 때도 하나님을 의지하는 이러한 상황과 상관없이 하나님을 의지해야 되는데, 아사는 한 번 승리를 맛보고 그 다음에 하나님을 버리게 되므로 하나님께서 아사를 버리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추석 연휴 동안에 믿음을 잘 지킬 수를 축복하고 전심으로 주님을 향하고 특별히 주일 예배를 기억하고 비록 믿음의 가정이 되지 못함으로 믿지 않는 시부모님으로 인하여 주일 예배를 드리지 못한다 할지라도 영상이라도 드리려고 하고 주님을 향하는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전심으로 주님을 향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고 일평생 일평생 변함없이 주님을 섬기며 특별히 우리 중고등부 학생들은 전심으로 공부하기를 원합니다. 늘 신실하게 여일하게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법을 배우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은 두루 감찰하사 전심으로 주를 찾는 자를 바라보십니다. 찾으십니다. 주님을 향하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